नमस्ते, 안녕하세요. 네팔에서 온 수잔이라고 합니다. 요즘 사회 전반적으로 소통이 잘 안 되고 있죠. 코로나 사회에서 더욱 더 이 소통이 단절된 것 같습니다. 사회, 가정, 그리고 직장에서도 그 시대 간의 그런 갈등들이 여전한 것 같습니다. 이번 국민소통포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? 라는 강연 주제로 얘기를 나눠보자고 합니다. 소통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시원하게 얘기를 할 예정입니다. 이번 이천이십 년 국민소통포럼 많이 참여해주세요. 그리고 응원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